그래, 열무김치 먹자. 열무 비빔국수 먹자.
그러면 형 아까 소면,
소면, 고추장,
해먹기로 하신 거예요, 결국?
고추장, 참기름, 올리고당.
참기름, 올리고당.
오이도 없지.
아, 오이 사야지.
칼도 없어요.
칼이 없어요.
네, 아무것도 없어요.
가위 잘 들어. 이렇게 해가지고 요 느낌 알죠? 요즘 오이는 채들로 된 건 안 파나?
채오이를 누가 팔어?
아, 그런가?
그럼 이게 칼도 하나 사자. 칼 그거 얼마 한다고.
칼은 그래도 뭐 사과라도 깎아 먹으려면 필요하니까.
그 너네 집은 마트가 가까워서.
바로 이름 비빔면에다 그냥 열무 넣으면 안 되나?
안 돼. 그거랑 그거랑 틀려. 안녕하세요. 골목이에요? 야! 골뱅이 넣을까? 야! 골뱅이 넣을까?
우와, 좋겠다.
아, 그것도 맛있다.
아, 좋은 아이디어죠.
골뱅이는 뭐 바다 쪽은 원래 잘 안 쳐요.
바다 쪽은 원래.
바다 쪽은 잘 안 친대요.
야, 골뱅이까지 넣자.
이거면 둘이 먹지 않을까?
충분하지.
고추장.
고추장, 참기름, 조그만 거 있네.
그 무슨 당?
올리고당, 오이.
칼. 여기까지?
응, 여기까지.
수고하세요.
생각지도 않았던 골뱅이까지.
아, 골뱅이.
우리 주변에도 저런 친구, 자취하는 친구 있으면
꼭 뭐 바리바리 사갖고 와서 같이 해먹죠.
해먹고.
챙겨주고 싶고.
자, 국수를.
잠깐 나갔다 왔는데 덥냐?
국수를 삶고.
형, 근데 아, 생각해보니까 또 하나 뭐가 없네.
뭐?
오이 자르려면 도마 있어야 되잖아요. 도마 있어야 되잖아요.
도마도 없니?
도마 없죠. 칼이 없는데 도마가 있겠어요?
도마가 없어서.
칼이 없는데 도마가 있을 리가 있나.
할 거 없나?
어디다 가야 돼?
노래 좀 틀을까?
노래? 어.
분위기 또 잡네.
됐어.
야, 골뱅이 큼직하게 먹을 거지?
그게 낫죠? 그래, 다 해도 되겠네.
그냥 여기다가 쓸게.
어디다 하시는 거야? 아, 그냥 싱크대에. 칼질 제대로 하시네.
제대로 돼. 와우.
이야.
저 어머니들도 잘 못하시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렵죠, 저거.
아, 어마어마해요. 요리를 잘한다기보다는 요리 준비를 잘해요. 제가 칼질 진짜 어마어마, 취사병 출신이거든요.
아이고야.
이런 소량을 잘 못해요, 그래서.
넣고 국수가 떠오르면 끝이야. 자, 이거만 삶고 또 삶아. 그럼 열무만 건져서 잘라. 야, 그럼 이거는 그냥
아, 튀어! 튀어!
폭격이다! 폭격이다!
아, 심지어 발로 막았어.
네.
아니, 열무 때문에.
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아, 발이나 대지 말지.
나름 반사신경으로.
아이고. 뒤꿈치 맞았어, 뒤꿈치.
국수 어디다 비벼 먹어?
세상에, 어머.
어떡해.
너무 놀랬죠. 망했다.
아니, 아유.
못 먹었다. 와, 그 제가 아무리 비위 좋고 잘 먹는다고 해도 그건 못 먹겠더라고요.
저게 지금 아까 있던 통에서 열무만 건졌으면 거의 다 건진 거죠.
국물만 남았는데.
열무 냄새가.
세상에.
씻었어요, 그냥.
아, 그럼 맛없잖아.
아, 국물이 있으니까.
국물이 있구나.
국물 넣고 면으로 먹어봐.
아니, 바가지에다가.
아니, 이거는 목욕할 때 쓰는 바가지 아니야, 이렇게?
야, 이거 빨리 먹자. 아, 이거 면 이거 불어. 먹어봐, 먹어봐.
여기다 먹는다고요? 전후.
좋아, 좋아.
맞아, 살려고 드시는 것 같아. 땀 흘리는 거 봐.
근데 이 와중에
아니, 이게
와, 근데 이 와중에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죠, 이거?
되게 맛있었어요.
이런 먹방은 처음이네요.
아니, 저기 시골에서 새참으로 저렇게 드시잖아요.
진짜 급할 때.
한번 먹어보라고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잊게 되던데요. <laughs> 그게 막 먹다 보니까 저희가 두 가지를 해서 먹었거든요. 물, 비빔.
이제 면 이거 쌈 싸 말아가지고 큰일 났다.
이거는 이제 비빔국수 만들려고.
아, 비빔국수 남았구나, 이제.
야, 다 넣어, 어떻게?
다 넣어야지.
바가지에다 손으로?
손으로 넣어.
뭐야? 아, 그러니까 비빌라고. 비빌 아우, 위생 장갑이 어딨어.
원래 장갑 있으면
도마도 없는데.
칼도 없는데 무슨 비닐.
환경을 생각한 거죠.
아니, 손 닦았으면.
아우. 야, 고추장 좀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?
비벼야 되니까.
고추장 좀 더 넣고.
손맛이야.
야.
형, 후추.
아니.
파슬리.
뭔 파슬리?
파슬리요?
이거 진짜 고급 요리 되는 거야.
아니, 칼도 없는 집에 파슬리가 웬 말이에요?
생파야?
아니, 그 허브. 아, 뭐 너무 좋아.
어쨌든 우리는 건강식을 먹는 거니까.
올리고 넣었어.
냉정하게 평가해라, 대신에. 냉정한 평가.
맛있겠다. 야, 맛있겠다.
저렇게 먹어야지.
야, 이거 방송 나갈 때 진짜 바로 소면 삶아야 되겠는데요?
맛있겠다. 아우.
부족해?
아니.
맛있지?
아,
그래. 이렇게 살자, 태훈아.
아, 이거 형 진짜.
가뜩이나 혼자 살아.
아니, 진짜 열무 떨어진 것만 생각 안 하면 끝이에요.
응?
열무 떨어진 것만 내 기억 속에 지우잖아? 그거 이건 한 10,000원 팔아도 팔리겠다. 젓가락 주는 거 손으로.
그냥 손으로 드세요.
뭐야? 아니, 왜 저러시는 거예요?
아, 정글이야, 뭐야? 왜 이래? 인도 분이에요?
그거 이건 한 10,000원 팔아도 팔리겠다. 젓가락 주는 거 손으로. 그거 이건 한 10,000원 팔아도 팔리겠다. 젓가락 주는 거 손으로. 그거 이건 한 10,000원.
뭐 하는 거야, 이게?
젓가락 갖다 놨잖아요.
네, 맞아요.
이유나 말해 왜요?
아니, 묻혔으니까 또 닦고.
내 손이니까.
네.
진짜 맛있다. 응? 진짜 맛있다.
어? 보통 안 그러시나?
간을 볼 때나 그렇게 하지.
정말 카메라 전혀 신경 안 쓰셨네.
그러니까 이렇게 먹고 살아.
와.
편의점 도시락 먹지 말고. 근데 어찌됐든 그게 몸에 좋은 건 아니잖아.
아, 뭐 방부제가 많아서 그렇지.
어제 이 검지 손가락에 파 묻은 거 봐.
세상 요즘 리얼이다지만 너무 리얼로 찍었다.
너무 맛있네.
나 이거 모르겠어, 이게.
아니, 둘이 혈액형 확인했어요?
야. 이 먹방이 되게 롤러코스터 같았던 게 너무 맛있어 보이다가 이제 또 뭐 떨어진 거 보고 밥맛 떨어지고 너무 맛있어 보이다가 손으로 먹는 거 보고 밥맛 떨어지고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어.
맞아.
아우, 맛있겠다. 어우. 어허, 야. <laughs> 이게.
아니 뭐 맛있게 먹는 건 너무 좋았지만 저희가 어쨌든 만드는 과정을 봤잖아요. 근데 그게 이제 본인들만 먹으면 너무나 뭐 좋은 그림인데 이제 거기 스태프분들한테 권했다면서요.
진짜?
이거 좀 드시라고.
너무 맛있어서 좀 드셔보시라고 이렇게 카메라 감독
네.
어떻게 했어요? 아, 손으로 드렸어요?
그 손으로
네. 몰라? 네, 드시라고 했더니 카메라 감독님이 자기 장염 걸렸다고.
아이고.
근데 제가 아니, 철이 장염 걸릴 철이긴 해.
나쁜 장염이네요. 네. 이거 먹으면 장염 걸릴 것 같아요.
같이 계셨던 작가님도 괜찮다고 먹고 왔다고 안 먹고 왔다고.